사랑은 무엇일까? 사랑은 쉬운 것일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도 요한은 말했다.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하나님이 곧 사랑 그 자체이기 때문이라고. 하나님을 아는 것과 나 사이에 무언가 담이 있다. 그 담이 허물어지고 나는 새롭게 사랑을 하고 싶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예수님의 말씀을 알고 지킬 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성령은 진리의 영, 곧 예수님의 말씀이다. 성령께서 본질을 알고 깨닫게 해주신다. 하나님은 영이어서 진리의 영이 없으면 사랑할 수 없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사랑하면 하나님께 진정으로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다. 진리의 영을 깨달아 함께 예배할 때 서로 사랑하게 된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 아느니라.
사랑은 진리의 영이다.